자, 영어 문장 하나, 많아야 두 개 정도 들려주고 예, 따라하세요라는 영어 listening이나 speaking 훈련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영어 문장 하나 안, 안다고 해서 달라질 거 하나도 없는데 여러분이 그 한두 가지 쌓아서 벽돌 쌓듯이 해서 피라미드를 만들겠다는 생각하고 그게 더 쉬울 수도 있겠네요. 차라리 피라미드가. 그 정도로 뭐 한두 문장 가지고 우리가 달라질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쌓인다 하더라도 그것은 티끌에 불과해요. 자, 또 하나 문제는 뭐냐면 하나의 문장을 알려주고 발음을 따라하거나 문장 구조 분석하거나 기타 등등 하다 보면 이게 정답으로 여겨지고 이 발음에서 벗어나서는 들을 수가 없는 거죠. 이것도 커다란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듣기 할 때나 어떤 경우도 맥락이라는 게 존재하거든요. 맥락. 맥락이라는 건 단순하게 텍스트만 갖고 얘기를 하는 건 아니겠죠. 독해에서는 텍스트지만 회화라고 한다면, 듣기나 말하기를 한다면 그 상황이라는 게 존재하죠. 이 문맥 상황 또는 시츄에이션. 글에는 분명 텍스트밖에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므로 글에는 오해가 존재할 수 있어요. 때로는. 그러나 회화는 얼굴 표정, 내용, 상황에 따라 그 똑같은 단어가 다르게 해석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걸 다 무시하고 그런 것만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래전부터 거의 구 년 전부터 흘려듣기를 말씀드렸군요. 요즘 흘려듣기를 제가 구 년 전부터 말했는데 요즘에 유튜브 보니까 흘려듣기 이야기가 꽤 나오더라고요. 뭐 제 강의를 들었는지 아니면 스스로 개발한 건지 모르겠으나 하여튼 어, 흘려듣기의 중요성을 어, 구 년 전부터 제가 말씀드렸고 하다 보니까 단점이 있다는 것을 발견했고 그것을 수정한 게 지금 제가 말하고 있는 흘려듣기 플러스 좀 더 정확하게 포커스를 잡아야 된다. 또는 주파수를 맞춰야 된다. 라는 얘기를 단점을 잡아낸 거죠. 결점이 있었던 걸 보완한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하는 이유는 바로 그 인간이라는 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좀 더 정교하고 복잡하면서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단순하게 암기 형태로 가서는 안 된다는 관점이 첫 번째고, 두 번째, 그러므로 마구잡이로 들어야 된다. 그것도 좋으나 어, 문맥이란 걸 우리가 무시할 수 없듯이 어딘가에는 우리가 어, 초점을 맞춰서 들을 필요는 있다. 독해도 마찬가지일 수 있어요. 어떤 방식이 중요하죠. 방법. 그래서 제가 이런저런 방법을 만들었죠. 하여튼 어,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speaking이나 훌, listening 훈련에서 하나 또는 두 문장 갖고 하는 훈련이 왜 문제인지를 어, 두 개의 지문을 통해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지문은 어, 지금 나온 이 내용인데요. 이것은 수능에 나왔던 이번에 삼십삼 문제인데 뭐 이걸 제가 다시 보려는 건 아니고 이미 해석해 줬으니까 그냥 가볍게 보면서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보시면서 아, 내가 왜 문맥이란 말을 예, 중요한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저번에 해석했으니까 그냥 바로 해석하겠습니다. Psychological, 그러니까 심리학적 연구가 있었어요. 그 연구에서 subject, 다시 보면 실험 대상자들이 사진을 보여준 거예요. Photograph를, people's의 얼굴, face를. 그리고는 ask, 물었죠. identify, 확인하라는 얘기죠. expression, 표정과 마음의 state of mind, 마음의 상태, 드러난 표정과 마음의 상태를 어, identify는 확인하는 거죠. A, 어, B, C, D 있으면 이것을 누가 A, 누가 어, 표정이 좋고 누가 표정이 나쁘고 이런 거 확인하는 거죠. 동일시하는 거니까. 자, 그렇게 실험을 했어요. 근데 또 result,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항상 very mix, 혼합됐다는 거야. 결과 혼합됐다는 얘기는 어, 뒤죽박죽이라는 얘기죠. 결과가 일치되는 게 없다는 거죠. 한마디로 의견이 다 달랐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얼굴 표정 보고 이 사람 웃는 사람이에요 라고 했는데 상대방은 아니야, 이것은 화, 화난 건데 라고 예를 들면 그랬다는 거예요. 중약. A striking, 놀라운 것은 뭐냐면 어떠한 그들이 어떠한 것도 substitute는 대체하다라군요. 서로 대체 가능하다는 얘기죠. 손실 없이. 다시 말하면 울고 있는 얼굴이 있었어요. 누구는 이 사람 보고 이 사람 울고 있는데? 라고 했는데 이 사람을 어 그냥 평온, 뭐랄까 뭐 그냥 평온한다 합시다. 평온. 평온한데로 바꿔도 되고 평온한 사람을 약간 우울하다로 바꿔도 되고 이랬다는 거예요. 서로 교체 가능하다. 놀랍죠? 이런 이 실험도 놀랍습니다. 전 봤을 때. 근데 왜 이런 게 존재할까요? 그게 궁금해요. 제일 궁금한 거는 인간은 그러한 의식의 세계가 있고 이러한 conscious라는 단어가 있는데 consciousness라는 의식이라는 세계는 되게 정교하면서도 되게 어설프기도 한 것 같잖아요. 제가 봤을 때 굉장히 정교한 부분이 있어요. 왜 그러냐? 자, 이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나갑니다. 잘 보세요. What is missing? 놓친 게 뭐냐면 setting, context, 말씀드렸던 바로 세팅되어 있는 환경과 문맥이죠. emotion, 감정을 determine, determine이죠. determine. 결정 짓는 건 바로 뭐예요? 세팅, 주어진 환경, 배경, 그리고 문맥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우리가 영어에서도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인간은 똑같은 원리로 의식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는 알아야 되는 거예요. 누가 이 사람이 누군지 알아야 되고, 어? 그리고 이 다른 사람들은 또 누군지.
그들의 관계는 무엇인지, at stake. 중요한 거죠. 문제, 어? 이 장면에서 결정적인 것은, 중요한 것은 어떤 건지, 또는 그와 같은 것들. 진짜 세계에서는 그림에서도 그렇지만 우리가 단지 얼굴을 맞닥뜨리는 건 아니에요. 단지 얼굴만 탁 보는 건 아니거든요. 뭐 그 사람의 옷도 보고 뭐 걸어오는 품행, 기타는 다 보잖아요. 마찬가지예요. 그럴 때 우리는 사람을 특, particular situation, 특정한 상황에서 만나고 우리는 understand people, 사람을 이해하는데 어떻게든 precipitate, 촉발되거나 고립돼서 생각을 갖지 못해요. 사회적, 인간적 circumstance, 주위 환경을 배제하고 그 사람을 이해할 순 이해도 안 되고 그리고 이해하는 이해를 가질 수도 없고 이해를 할 수도 없고 뭐와 분리해서 그 사람의 환경, 사회적 환경, 기타 등등등. 왜냐면 그 속에서 그들은 또 우리가 살고 호흡하고 생존하니까 우리 생존이 거기에 있거든요. 그리고 그 생존한 곳에서의 환경 이거 고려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므로 영어 회화나 듣기 이런 것을 훈련할 때 하나, 둘 보여주고 따라하세요. 이거 안 좋아요. 그래서 제가 흘려듣기란 말했고 독해도 문법에 의한 분석이 아니라 제 방식으로 독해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전체 문제를 다 봐야지 한 지문 갖고 시간 깔짝깔짝거리면 안 됩니다. 그거 시간 낭비예요. 두 번째 한번 제가 들려드릴게요. 이거는 한 물리학자의 이야기입니다.
Not real. The present moment is real, the past is memory, the future is prediction. But physics suggests a different point of view. Physics says that if I knew the universe exactly right now, I could predict what the future would be, and I could also reconstruct what the past was. The laws of physics connect the present moment to the future moments and to the past moments.
자, 뭐라고 말하냐면 이 물리학자 이야기랑 위의 내용 관련이 있거든요. 첫 번째 얘기했던 내용. 현재 시제는 real이고 과거는 메모리, 기억이고 미래는 예상, 예측이다 라고 우리가 다 생각하잖아요, 사실. 그죠? 현재 시제는 real이죠. 과거는 사실 기억하는 거고 어, 미래는 뭐 예측이라고 하죠. 이걸 presentism이라고 하는데 하여튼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요거예요. 어, 이 물리학에서 제시하고 있는 건 다른 관점인데요. Different point of view. 어, physics가 말하길, 물리학이 말하는 건 만약에 내가 우주를 정확하게 지금 알아요. 그러면 나는 could predict, 예측할 수 있어요. 미래가 어떻게 될지. 나는 또한 재구성, 과거가 어땠다는 걸 재구성도 가능해요.
물리학 법칙은 바로 현재의 순간을 미래의 순간과 과거의 문-, 순간을 연결하는 겁니다. 라는 거예요. 그렇죠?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영어로 공부할 때도요. listening을 하든 speaking을 하든 여러분들이 주의할 것은 뭐냐면 한 지문 갖고 읽어주고 발음하고 하는 거는 현재만 있는 거예요. 현재. 뭐만 있다고요? 현재. 현재 순간만 보는 거예요. 과거의 순간도 없고요. 미래 예측도 되지 않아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주변에. 그러니까 웃는 얼굴만 보고 사진만 보고 얼굴을 맞추, 얼굴의 사진만 보고 그 사람이 화났는지 어떻는지를 정확하게 맞출 수 없는 것처럼 명확하게 드러난 걸 제외하고는 그러겠죠. 그렇다는 겁니다. Listening과 speaking도 마찬가지. 그 주어진 세팅된 환경, 그게 세팅된 환경이 있을 거 아니에요. 세팅된 환경, 그리고 어, 글 같은 경우는 context, 문맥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존재할 수밖에 없죠. 그러면 해석이 달라지거든요. 모든 게. 자, 그럼 말하기를 이것도 우리가 정확히 현재를 알면 나는 미래가 어떻게 될지를 예측할 수 있다. 그죠? 정확히 이 지문 알면 어느 정도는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또한 과거를 재구성할 수 있다 라는 거잖아요. 물리학자들은 그렇게 현재, 미래, 과거를 연결하겠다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생각하기에는 현재를 알면 과거, 미래, 현재를 다 할 수 있느냐? 이게 물리학적 개념으로 보셨는데 제가 봤을 때는 현재를 정확히 알기 위해서는 과거와 미래에 연관돼서 알아야 돼요. 이게 뭐냐? 결국에는 서로 연관돼 있다는 얘기도 돼요. 이 말은 또. 현재를 정확히 알면 미래를 예측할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exactly 정확히 알 수 있느냐예요. 예? 정확히 알 수 있느냐. 그게 관점인 거죠. 지문 하나 가지고 정확히 해석할 수 있느냐. 그건 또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 측면에서. 그러므로 어, 영어를 배울 때는 여러분들이 한 지문에 한 문장 이런 형식으로 배우는 건 좋지 못해요. 항상 여러분들이 해왔던 방법이긴 하죠. 이런 거 좋지 못해요. 항상 독해는 한 지문을 전체를 훈련을 하셔야 되고 듣기도 흘려듣기를 통해서 그리고 포커스 잡으면서 긴 적어도 오래된 문장, 뭐 적어도 오 분 이상, 최소 오 분 이상의 문장은 들어주면서 흐름을 타야 됩니다. 그러므로 이런 식의 짤막짤막한 것은 여러분들의 기분은 좋을 수 있어요. 뭔가 배우는 것 같고 기분만 좋아요.